번 삼, 이 회 삼십팔 번. 자, 문장 삽입이고요. 어, 이것도 이제 푸는 방법 다시 설명할게요. 푸는 방법은 얘도 어떻게? 오, 그렇죠. 얘도 일단 이 번 전까지를 봐야 돼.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제시문을 먼저 보면 안 돼. 제시문을 먼저 봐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럼 무조건 여기를 봐야 돼. 이걸 보고 이 소재를 알아야지. 지금 뭔 얘기를 하는 건지를 알아야 그 다음에 위에 들어가도 내용이 이해가 된단 말이야. 자, 이게 묶고 나서 형광펜 단서?
However,
네, 어디 갔어? However 여기 있네요. However. 또, 자, 또 indeed 있고요. 또,
if
네? if, if 어디 있어요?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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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hence, but if,
어, 거기 중간에 들어갔네. 맨 앞에 있는 것 중에서
according,
accordingly 있잖아. Accordingly.
for
For instance 있고요.
as a matter of fact,
As a matter of fact도 있고요. 그죠? 자, 찾았나요? 이 정도 찾으면 자, 이제 역할 볼게요. 자, however는 무조건 대조죠. 대조, 대조, 대조. Indeed는 뭐야?
강조,
강조, 그렇지. 사실은 그랬습니다. 사실상 강조입니다. Accordingly는 그에 따라서야. 그래서란 얘기야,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인과,
인과, 오케이, 인과. For instance는 예시죠, 그렇죠.
예,
As a matter of fact는 두 단어로 하면 그냥 in fact가 되는 거야.
강,
그럼 얘도 강조네? 강조. 그러면 however에서 한번 바뀌고 나머지는 다 같은 바인데. 음, 자, 그럼 어디에 넣을 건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것도 제시문을 넣는 거니까 순서처럼 제시문에서 뭐 찾아야 되냐면 여기서 new 체크해야 돼. new, new. new를 찾아야 그 뒤에 같은 얘기를 연결하지. 자, 누가 누가 했나요?
수건, 강조,
음, 다음. 오케이. 강욱 갑니다. 자, 여기 하는 거죠. A quote from narcissism.
나, 나, 나르시시즘,
Narcissism.
약간,
Narcissism.
나, 자기,
자기 자, 자도취, 자도취.
자기 이기주의, 자도시,
어, 거울, 거울을 아침에 딱 보고 완전 잘생긴 거지. 딱 봐. 가구가 얼굴 딱 봤는데, 오, 완전.
아, 뭐야?
어,
<laughs>
거울을 큰 걸 보면 되죠. 자, 그래서 어, 다 보인다. 네?
뭐 거울이 깨졌는데.
네. 자, 그게 나르시즘.
어, 자도치의 문화는
오케이, makes, inflate self-view. The norm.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해석 잘해야 된다. Make 다음에 보통 명사하고 형용사가 나오는데 여긴 다 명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명사, 명사 이렇게 나오면 어?
잘생겨.
<laughs> 그게 아니고요. 뭐뭐를 뭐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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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다 이러면 돼요. 뭐뭐로 만들다. 그러면 inflate self-view 목적어고요. 중요한 목적보입니다. 시작.
자기 관점, 아, inflate
Inflate, inflate, inflation, inflate.
증가, 증가, 증가.
오케이, 팽창된, 부풀려진.
부풀려진 자기 관점을
그렇지, 자기 견해, 자기 관점이야. 난 너무 잘생겼는데? 뭘 거지? 어, 나 진짜 잘생겼는데? 어.
어,
이거를 no, no, normal, normal.
<laughs> 보통
어, 정상이지, 정상. 기준, 정상, 기준.
정상으로 만든
오케이, 정상으로 만듭니다. 기준으로 만듭니다. 다시. 나르시시즘 문화라는 거는 이게 지나치게 팽창된 자기 생각을 이거를 기준으로 삼는데. 자, 다음. And but 그러나 if we all pay attention just to ourselves, 여기까지 할까?
어 하지만 만약 우리가 우리 모두가
음, 우리 모두가 어.
어, 우리 자신으로 우리 자신
자, just는 just는 only랑 같은 거예요. only는 강조야. 단지 어디에만?
우리 자신에게만 집중하고
우리 자신에게만 집중을 한다면 and lack interest in anyone else.
누구든 누구든 간에 부족한 다른 사람이 부족한 흥미
음, anyone else니까 다른 사람. 다른 사람에 대한 interest.
흥미
그렇지. 흥미가 부족하다면 그 뭐한테만 관심을 갖는 거야? 자기한테, 자기만 관심 있고 남들은 전혀 관심이 없는 거야. 이렇게 된다면 then 그렇다면 we be condemned to selfish and isolated life.
우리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자기 중심적이고 고립된 삶을 살 것이다.
음, 그렇죠. selfish는 이기적이면서 이기적이면서 iso 고립된 life 삶에 condemn 처하게 되다. 처, 처 이렇게 쓰나? 처하게 되다. 처하다. 처하게 되다. 이기적인 고립된 삶에 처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읽었어요. 키워드. 네.
나르시스.
뭐, 나르시즘이고요.
어떻게? 지나치게 나르시즘에 빠지면 어떻게 된다고? selfish하고 isolate life가 된다고 하냐? 그 플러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죠. 이건 문제죠, 문제. 문제점입니다. 자, 보세요. 다시. 문제점이 나오면 우리 뭐 찾는 거지?
해결책.
음, 대책이나 해결책을 찾는 거죠. 이렇게 해결책. 자, 대책이나 해결책을 찾는데 대책과 해결책은 반드시 나오나? 자, 그럼 얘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자, 얘가 안 나오면 중간에 뭐 나온다고? 네, 중간에 뭐 나와? 문제점이 나오고, 원인, 현상, 결과 여기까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응? 자, 만약에 대책이나 해결책이 나오면 그게 주제지만 그게 없으면 원인, 현상, 결과가 주제인 거야. 됐니? 지금 여기는 뭔 얘기하니까 나르시시즘, 그죠? 근데 그 좋다는 거 나쁘다는 거야? 약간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처음에. 다음.
나르시즘을 가지고 있는 스스로에게.
오케이, 가겠습니다. It would be good. It 세.
네, 네.
오케이, 갑니다.
<laughs> 그것은
음, 음. 그것은 would be good. 좋을 것이다. It가 뭘까요?
제요?
음.
그것이요.
It가 it가 뭘까요?
가족.
가주어죠. 진주어 어디 있을까? 진주어 어디 있을까?
If if
오케이.
To work to to
오, 요게 다 진주어입니다. 이게 진주어. if절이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자, 뭐뭐 한다면 그 좋을 거다. 뭐냐. 뭐뭐 한다면 좋을 거야. 앞에 뭐라 그랬지? 뭐는 안 좋다 그랬는데 앞에?
나르시즘.
어? 어? 나르시즘 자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지나치게 자기한테만 관심 있고 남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으면 그건 안 좋다 이런 얘기지. 근데 여긴 또 좋다 그랬잖아? 그러면 뭐겠어? 아, 적당히만 하면 좋다 뭐 이런 얘기지. 자, 그런 얘기 나오나 볼까요? 어, people's delusion of uh, grandiosity,
Delusion은 그 뭐예요?
Illusion.
delusion, delusion, 착각, 망상, 착각, 망상,
Illusion의 반대. Illusion이 뭐예요?
일환상,
그 반대 맞잖아.
응. 시,
만약 사람들이 과대의 망상을
어, 과대에 대한 망상, 착각, 착각이 실제로,
실제로 entice
그렇지.
시
entice는 이끌다, 이끌다. 이끈다면 to work hard.
어 일하기 어려울 거죠.
어, 뭐야? Work hard. Study hard, study hard.
일하기 어렵.
Study hard, 열심히 일하도록. 그들을 열심히 일하게 한다면, 그러니까 이 과대망, 어, 나는 이런 거야. 아, 나는 진짜 수학 진짜 천재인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수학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된다면, 그건 좋다? 아, 그건 좋다는 얘기야, 지금. 어? 오케이. To attain any kind of grandeur. 위엄, 위엄,
어,
위엄. 어떤 종류의 grandeur, 위엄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이끈다면 그건 좋습니다. 이건 괜찮은 얘기지. 이게 일반적인 거니까. 적당하면 좋다 이 말이야. 됐죠? 오케이.
네.
어디가? 너 현관, 현관이 해야 돼 지금. 자, 표정이 지금 눈이 풀렸어. 한, 한 삼십 퍼센트 풀렸어. 자, 오케이. 자, 현관 가겠습니다. 자, 박스로 올라와요. However, 그러나 these delusion, 이러한 망상들은, 자, 저 보세요. These 나왔지? 첫 번째 단서야. These delusion이니까 앞에 delusion이 있어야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번 앞에 delusion이 있나?
네.
어, 있네, 있네, 있네. 자, 있네.
어, 아니, 삐냐, 삐냐.
자, 간다. Have precisely the reverse effect. Precisely, 정확히. Reverse, 정반대의.
반대.
Effect, 효과를 갖게 된다. Especially, 특히, because they are close to unattainable.
왜냐하면 그
음, 어, 그것들은, 자, they가 뭐야, 이게 they가. They가. 어, 멀리가, 얘지. These delusion, 그런 망상들은 말이야, 어, 가까운데 뭐에 가까우냐? Unattainable. 어? Attain, attain, 얻다, 획득하다. 획득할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한 망상은 반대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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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니다. 자, 자, 자. However, 여기는, 자, 위에 얘기가, 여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안 좋다는 얘기잖아. Reverse니까. 자, 다시. 자, 여기 일 번 앞에까지가 마이너스였죠. 여기까지가.
네.
맞아요? 자, 다음. 여기 일 번은 뭔 얘기야? 일 번. 플러스 마이너스야?
좀, 좀 좋은 얘기예요.
여기 플러스잖아. 여기 플러스. 그지? 플러스지. 맞니? 그럼 여기 however가 있었단 말이야? However?
한번
However 있어요? However 뒤에가 지금 마이너스야. 그럼 however 앞에는 뭐겠어? 아, 플러스가 되는 거죠.
플러스
그럼 어디 들어가기 딱 좋아?
이 번.
이 번에 들어가면 딱 좋은 거지.
게이드.
아우 조심.
네?
그러면 자, 봐봐. 자, 이 번에 넣었는데 그 얘기가 뒤에 맞아야 되면 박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프라, 마이너스.
마이너스였어. 그러면 이 번 뒤에 얘기가 플러스여야 돼, 마이너스여야 돼?
이 번 뒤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맞는 거지. 그지? Indeed니까. 자, 그럼 이 번 뒤까지 좀 보세요. Indeed. 누구지 이거? 오케이, 형군이.
실제로.
The more narcissistic people are. 여기까지 찾으세요. The be the be. The be the be. 이 주어는 people입니다. 사람들이 뭐 하면 할수록.
더 자기
그렇지. 자아도취에 빠지면 빠질수록.
그
The more unrealistic.
현실적인.
그리고 비현실적이 된다. Their expectation will tend to be. 그들의 기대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현실적으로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오케이? 그렇죠? 그럼 답은 어떤 거야 돼? 이 번이면 됐지. 오케이. 여기까지.